일부 남부지방을 제외하고 전국이 낮에도 연무와 함께 며칠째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평온한 해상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위파고 일 미터 이내로 낮게 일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오늘 맑은 하늘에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십삼 도를 기록하면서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계 부근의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오 미터 내외의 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어 양호한 해상 상태를 보이는 중입니다. 내일까지 대체로 맑은 하늘이 계속되다 모레인 수요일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져 주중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계 내에서는 당분간 초속 오 미터 내외의 풍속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비교적 양호한 해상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여부를 보시겠습니다. 서해상부터 아침에는 해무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입출항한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기상정보였습니다.